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
비교섭단체 소속의 박은정 의원께서는 국민의힘이 답하실 것은 내란의 밤에 왜 계엄 해제하러 본회의장에 안 오셨는지, 그 후로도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탄핵에 왜 반대하셨는지, 그리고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관제 체포영장 방해는 왜 하러 가셨는지, 그리고 최근까지 윤석열 내란 수괴 접견을 하러 가서 뭐하고 다니시는지, 그리고 최근 보도에 의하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지난 삼월 내란을 이미 인지했다는 보도도 있었는데 국민의힘은 그런 내란 세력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 답변해 주시라고 했습니다. 자, 간사는 국회 상임위원회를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교섭단체의 창구 역할을 하는 자리입니다. 그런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 바로 민주주의 민의의 전당인 이 국회를 파탄내려고 했던 국민의힘 소속의 간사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답변부터 해주시길 바랍니다. 사과하지 않으신다면 불미스러운 발언을 들으신 여야 해당 초선 의원님들께서 손을 드시면 신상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